토요타라는 브랜드는 언제나 신뢰성과 내구성의 상징처럼 불려왔습니다. 오늘 SK Car Reviews에서 소개할 모델은 바로 전 세계적으로 오프로드와 하드한 주행 환경에서 독보적인 명성을 가진 픽업트럭 토요타 하이럭스 레보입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픽업트럭 시장이 크지 않지만 캠핑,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이 확대되면서 픽업에 대한 관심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이럭스 레보의 외관 디자인과 퍼포먼스, 그리고 간단한 인테리어와 가격에 대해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하이럭스 레보는 단순히 튼튼한 픽업트럭의 이미지를 넘어 상당히 현대적이고 강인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토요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굵직한 크롬 그릴과 날카롭게 뻗은 LED 헤드램프가 시선을 강하게 사로잡습니다. 마치 대형 SUV를 보는 듯한 존재감과 동시에 픽업만이 주는 견고함이 느껴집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높은 접근각이 설계되어 있고 견고한 skid plate 디자인으로 강한 인상을 주며 실용성까지 잡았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길고 넓은 휠베이스가 눈에 띄는데 이는 적재 능력뿐 아니라 주행 안정성을 위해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육질의 휀더 라인과 대형 알로이 휠은 도심 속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지만 동시에 산악 지형이나 험로에서도 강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픽업의 본질인 적재함 부분은 실용성을 극대화한 설계가 돋보이는데 견고하면서도 다양한 액세서리와 결합이 가능해 아웃도어 활동, 캠핑 혹은 상업적인 활용까지 다방면에서 쓰임새가 큽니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힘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세로형 리어 램프는 멀리서도 존재감을 드러내고 테일게이트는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하이럭스 레보는 단순히 실용적인 픽업을 넘어 스타일과 감각까지 고려한 글로벌 픽업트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이럭스 레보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강력한 powertrain과 내구성입니다. 보통 2, 4리터 또는 2.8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는데 최대 출력은 약 150마력에서 204마력까지 제공하며 특히 토크가 40kg m 이상으로 매우 풍부합니다. 이런 높은 토크는 무거운 짐을 싣고도 거침없이 나아갈 수 있게 하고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진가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6단 자동 혹은 수동 변속기가 제공되며 구동 방식은 2WD와 4WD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륜 구동 시스템은 오프로드 마니아들에게 매력적입니다. 험준한 산길, 진흙길, 모래길에서도 탁월한 traction을 보여주고 전자식 differential lock 기능으로 더욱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승차감도 놀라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기존의 픽업트럭이 거칠고 불편하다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하이럭스 레보는 전륜 더블 wishbone 서스펜션과 후륜 리프 스프링을 통해 강인함과 승차감을 모두 잡았습니다. 특히 최근 모델들은 리프 스프링을 개선해 승차감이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래서 도심 주행에서도 불편함 없이 탈 수 있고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도로 위 퍼포먼스뿐 아니라 견인 능력도 인상적입니다. 최대 견인 능력은 약 3.5톤에 달해 캠핑 트레일러, 보트 혹은 무거운 장비를 끄는 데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한국처럼 캠핑 문화가 확산되는 시장에서 이런 견인 성능은 큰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을 간단히 살펴보면 하이럭스 레보는 실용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고려했습니다. 인테리어는 픽업트럭답게 단단하면서도 직관적인 구성이 특징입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지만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고 중앙 디스플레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탑재되어 스마트폰과 연동이 쉽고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등 기본적인 기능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시트는 가죽과 직물 옵션이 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전동 조절 시트와 열선 시트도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은 픽업 특성상 약간 직각에 가깝지만 충분히 성인 3명이 앉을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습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 USB 포트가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편리합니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면 글로벌 시장에서 하이럭스 레보는 트림과 옵션에 따라 대략 3천만 원 후반에서 5천만 원 중반대까지 포지셔닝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국 시장에 공식적으로 출시된다면 세금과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성능과 내구성은 확실히 강점입니다. 픽업트럭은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생활의 일부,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처럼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이럭스 레보는 바로 그 부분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검증된 내구성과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도심에서도 부담 없는 디자인과 승차감까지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토요타 하이럭스 레보는 외관에서는 강인함과 스타일을, 퍼포먼스에서는 강력한 디젤 엔진과 사륜 구동 시스템을, 인테리어에서는 편의성과 실용성을, 가격에서는 경쟁력을 보여주는 올라운드 픽업트럭입니다. 한국에서도 픽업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는 만큼 이 하이럭스 레보가 공식적으로 판매된다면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SK Car Reviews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차량과 흥미로운 모델들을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토요타 하이럭스 레보에 관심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